설영호 씨, 당신이 그렇게 센 사람 아니에요. 당신이 권아솔 씨랑 싸운다고 봤어요. 근데 지금 권아솔이 먼저가 아니에요. 저한테 먼저 도전하세요.
자, 안녕하세요, 설영호입니다. 예, 뭐 저는 잘 몰랐는데 뭐 앞전에 저한테 뭐 도발을 했다고 뭐 많은 제보가 들어와서 제가 또 영상을 좀 확인해보고 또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보려고 합니다.
나는솔로 사기 나영철로 나왔던 나승용입니다. 반갑습니다.
뭐 나는 솔로 영철님이시라고 했나요? 그 별놈들 소속이라고 하시는데 뭐 이분이 좀 요즘에 또 제가 알아보니까 향간에 뭐 굉장히 뭐 좀 밉상 뭐 빌런 이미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뭐 나는 솔로, 왜 솔로인지도 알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눈을 뜬 건지 감은 건지 뭐 이목구비도 뚜렷하지도 않고 뭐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뭐 하고 뭐
808입니다. 평생을 이 머리로 아니라 가슴으로 살았습니다.
개소리는 일단 집어치우고 제가 따끔하게 한마디만 해드리겠습니다. 뭐 제가 앞전에 유튜버들 뭐 참교육 컨텐츠 같은 거 할 때 20% 내지 30%는 좀 받아주면서 했는데 이런 도발 같은 경우에는 제가 100%로 해서 참교육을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영철씨, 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는데 뭐 그 나는 놈이 뭐 자기라고 하시는데 날던 새도 떨어뜨리는 저 설영호가 당신을 좀 밑바닥까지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언제든지 스파링 신청하시면 제가 100%로 받아드리겠습니다. 예.
설영호 씨 들어와!